오늘 시편 15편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연중 삶 중에 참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성전을 순례하는 것이었어요. 순례자의 모습으로 성전을 찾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절기가 되는데 1년에 최소한 3번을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제사를 드리고 다시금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힘입어 자신의 고향으로 또는 일터로 돌아가는 모습이었으니, 여러분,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의 의무사항이기도 했어요. 언제 올라갔습니까? 유월절, 초막절, 오순절, 이 절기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어요. 아주 영광스러운 순간이었죠. 예수님께서도 어린 나이에 엄마의 품에 안겨서, 그렇죠? 하나님께 드림바 되기 위하여 유아 헌신이라는, 그러므로 성전에 올라가셨고 12살 되었을 때에 뭔가를 인지하고 깨달아 알 때에 또 성전에 올라가서 절기를 지키셨고 그곳에서 또 이 제사장들 랍비들과 토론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자국 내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밖에 있는 사람들도 먼 길을 걸어서 바로 그때 찾아왔습니다. 순례자로 찾아오게 되니 성전이 다가올수록 그들의 마음에는 감동과 감격으로 젖었죠. 여러분, 그와 같은 모습은 외국에서 오랫동안 살아보는 사람은 얼마든지 느낄 수 있으니 선교사들은 금방 그 마음을 알 수 있어요. 선교지에서도 저는 고국이 그쪽에서는 이제 북동쪽이 되니 북동쪽을 향하여 대로 손을 들고 축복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새벽 기도 시간에도 학생들이 이쪽에 있으면은 저는 이 강대상 뒤쪽에서 의자를 놓고 이쪽을 놓고 기도를 하게 되는데, 저의 방향 항상 이쪽으로 비스듬히 하게 된 이유는 학생들이 나중에 묻더라고요. 근데 왜 선교사님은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앉아서 기도합니까? 그래서 저쪽에 우리 고국이 있잖아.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내리게 되면 완전히 감동에 젖어요. 얼마나 깨끗하고 멋지고 쾌적하고 좋은지 여러분 아세요? 잘 몰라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디아스포라의 모습으로 이 나라 저 나라 흩어져 살다가 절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이제 성전 예배를 드리러 가요. 그런데 가는 그 길이 물론 자국민들도 걸어서 가겠지만 먼 곳에서 오는 그 외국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그곳을 향하여 나아갈 때, 가까울 때 마음에 감동이 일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예루살렘이 산후의 도시잖아요. 산후의 도시. 그 높이가 얼마나 되느냐? 630m가 돼요. 여러분, 관악산이 몇 미터예요? 연무대가 632m래요. 그러니 거의 그 수준이 비슷한데, 제가 한번 우리 교역자들과 또한 선교 목사님과 함께 관악산 연무대로 올라가는데 세상에 그렇게 땀이 나더라고요. 힘들고. 여러분, 그 높은 산후의 동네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가까이 다가옵니다. 그 마음에 감동이 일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 예루살렘 성에 도착하여 성문을 통과하고 성전으로 들어갈 때에 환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이죠. 그래서 같은 유대인이면 그 성전 안에 아주 웰컴을 하는 거죠. 오느냐고 수고했다. 그들을 따뜻하게 맞이하고, 그런가 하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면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이방인의 뜰이라고 또 있어요. 그곳에서 거하면서 그 절기에 순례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함께 교제를 하고 음식을 떼고. 그런데 그런 날이 며칠이냐? 7일이에요. 그러면 하루하루가 너무나 좋은데 이제 끝이 나갈 무렵이 되면 너무나 아쉬운 거예요. 다시금 헤어져야 돼요. 또다시 올 날을 기약하면서 떠나가야 되는데요. 여러분, 그와 같은 감동을 가지고 바로 이 성전을 순례자의 모습으로 찾는 것이. 그때 이 성전에 들어갈 때에 그들이 하나님께 찬송을 불러요. 그것이 바로 오늘 15장에서 우리가 보는 내용인 것이니, 여러분 1절에 뭐라고 그들이 외칩니까? 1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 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 오니까. 여러분, 이 주의 장막은 곧 성전을 말하며 성산은 곧 예루살렘, 그 산후의 도시의 가장 높은 곳. 여러분, 이삭이 제물 되어 아버지 아브라함에 의해서 바쳐지게 되는 그 산이 바로 모리아산 아니겠습니까? 그 모리아산 정상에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져 있어요. 역사적으로 그렇게 유래가 깊고 전통이 있는 그 예루살렘 성산에 세워진 성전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성전에 들어가는 그들의 마음이 이렇게 기쁘고 감사하고 기대가 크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주일에 주님 전에 나올 때 그런 마음을 갖고 있나요? 이 세파에 시달리고 지쳐 교회에 오면 찬송하고 천국의 모형이라고 그러죠. 찬송할 때, 기도할 때 기쁨이 임하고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슴을 가득 채우니 다시금 힘을 얻고 그리고 다짐을 하고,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으로 주의 전에 나오는 자, 복 있는 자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 정말 그런 분 계시죠. 연세가 지긋하신 우리 성도님은 참 주일날 되기만을 기다려요. 하루하루 손꼽아 기다립니다. 언제 주님께서 부르실지 알 수 없지요. 내 기력이 있는 동안에 성전뜰을 밟으리라. 그래서 오시는데 차를 3번이나 타고 와요. 차를 3번이나 타고 와요. 그리고 연세가 이제 90이 넘으셨어요. 정확히 그 나이는 제가 말할 수 안 드려요. 왜냐하면 여자는 나이 얘기하면 기분 상한대요. 그래서 90이 넘었다고만 말씀을 드릴게요. 여하튼 그런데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전에 나올 때 그 마음에 감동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성전뜰을 밟게 하시는구나. 그러니 예배 드릴 때 얼마나 간절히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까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런가 하면 또 어떤 분은 충청도에서 올라오세요. 안수 집사님이신데 기도의 순서나 성경 봉독 순서가 되면 영락없이 올라오시는데 한 100km는 달려서 오셔야 돼요. 100km를 달려서 올 때 한번 제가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차를 출발할까? 자, 오늘은 예배드리러 가는, 본교회 가는 날이야. 그리고 차를 몰고 쫙 출발하면서 달릴 때 여러분 저절로 그 마음에 기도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와서 간절히 예배를 하고 주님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힘입고 다시금 내려갈 때는 다시금 나는 일터로 돌아가지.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갈 때 기도하는 마음으로 주여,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와 같은 마음으로 또 내려가실 것이라 그렇게 상상을 합니다. 여러분이 예루살렘 성전을 찾는 자들이 그와 같은 감동을 가지고 외치는 것이에요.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거할 자가 누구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이게 어떠한 내용인가 하면 이 예루살렘 성전에 나아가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자의 자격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스스로 마음에 물어보면서 나는 그와 같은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질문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자격과 조건, 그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10가지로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내용은 그 시대에 말씀이 이 토라라고 하는 이 모세 오경이 이 양피지에 가죽에 기록이 되어 보관이 되었으니, 여러분, 그들이 개인적으로 성경을 가지고 다닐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성전에서 제사장이 그 말씀으로 전할 때에 그들이 참 경청을 하겠지요. 하나님의 말씀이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가슴에 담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떠나겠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주일에 오시면 또는 예배 시간에 오시면 주의 종이 이 전파하는 말씀, 선포하는 말씀 사모하는 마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슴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 당하고 장애물이 닥쳐올 때에 주의 말씀이 떠올라서, 그래, 약속의 말씀이 있지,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개인 성경이 없으니 이 말씀을 가르치는 내용의 모습이 참 외우기 쉽게 가슴에 담을 수 있도록 10가지 내용으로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10가지로 가르치는 내용은 외우기 쉽게, 마음에 담기 쉽게. 왜 그렇겠어요? 이렇게 셀 수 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나씩 손가락을 굽어가면서 그 내용을 이해하고 또한 가슴에 담고 기억할 수 있도록, 그래서 10가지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십계명도 그렇지 않아요? 10가지 계명. 첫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둘째, 우상을 만들지 말고 거기다 절하지 말라 그래요. 세 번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 때 일컫지 말라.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성일로 지키라. 다섯 번째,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 다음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마지막 10번째, 내 이웃의 것을 탐나지 마라. 근데 보니까 꼭 내 이웃, 내 이웃이 두 번이나 들어가는데 같은 믿음의 사람끼리 공동체를 이루어 살아갈 때 굳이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적그리스도의 모습으로 그들은 이웃이 아니겠죠. 여하튼 그리스도 안의 공동체로서 출애굽 이후에 샬롬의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 10가지 주신데, 이렇게 10가지로 하면은 금방 우리가 이해하는 것처럼 오늘도 말씀 그 10가지로 주시는 것인데요. 여러분, 그런데 이 10가지의 내용을 보면 더 재미있는 것이 신체와 연결하여 그 교훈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이 2절부터 우리가 보게 되면 아래로부터 위로 올라와요. 맨 아래는 발이 있겠지요. 그 후에는 손이 있겠지요. 그 다음에는 무엇이 나오는가 하면 입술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눈이 나와요. 그 다음에는 마음이 나와요. 여러분, 마음이 여기에 있을까요? 여기에 있을까요? 아리송해요? 예. 여러분, 이 마음은 서양에서는 아주 마인드라고 해서 바로 이 뇌의 이 기능과, 그렇죠? 그래서 마인드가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어떤 사람은 마음이 여기 있다고 그래요. 아마 가슴이라는 말과 마음이라는 말이 서로 이렇게 같이 쓰여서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신체에 비유하여 10가지의 교훈으로 오늘 주시는 모습이니, 누구에게 성전을 방문하는 자가 그와 같은 모습으로 서야 든든히 서서 요동하지 아니할 것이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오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함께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첫째는 정직하게 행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행한다 해서 이 행한다는 히브리 원전에 보면 하라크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니 그 뜻이 걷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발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발과. 그래서 행하는 모습을 하라크라. 그래서 우리가 하라크의 인생, 더불어 걷는 인생, 누와 주님과 더불어, 그래서 하라크라는 말 사용하고 있는데요. 발로 행하는 사람은 정직하게 일을 행해야 한다. 두 번째, 공의를 실천하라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는 의로워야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이 실천이라는 말은 히브리 원어의 팔이라고 그래요. 팔. 그런데 그 뜻이 만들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손을 가지고 만들다. 신체의 부에서 손으로 행하는 이와 같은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 되지 않냐? 공의를 실천해야 된다. 의로운 모습이 되어야 한다. 세 번째는 입술이에요. 진실만을 말하라고 명합니다. 여러분, 거짓은 반드시 드러나지요. 멸망할 날이 옵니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말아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진실만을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물론 신체 부위 중에 입술에 관한 교훈을 이렇게 주세요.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기 위해서 이 가져야 할 두 가지, 하나님과의 관계 5가지, 이후에 사람과의 관계 5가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데요. 이 두 가지는 무엇인가 하면 4절에 있어요. 3절 건너뛰고 4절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망령된 자들이 누구냐면 하나님이 없다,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자들. 그런가 하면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은 존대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에 대하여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 바로 이 서원에 관한, 요즘에 우리 민수기를 함께 새벽 기도에 묵상하면서 이 부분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눈이 지켜야 할 네 번째 교훈, 바로 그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존대하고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들을 멸시하며 눈으로 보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다섯 번째 조건이 4절 후반부에 있는데요. 4절 후반부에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네, 이미 함께 나누었습니다마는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라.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우리의 신앙의 성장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질 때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하죠. 그렇죠? 과거에 여의도 광장에서 빌리그레함 목사님 오셔서 나는 찾았네 또는 민족 복음화 대성회 때 성령의 충만하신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손을 들고 헌신을 하고 맹세를 하고 약속을 하고 서원을 하고. 제가 네팔의 사역 감당할 때 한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그곳에서 그러니까 코리아 네팔 친선병원이라고 있는데 처음에 경희대학에서 의과대학에서 시작한, 여하튼 거기 와서 봉사를 하는데 딱 6개월만 하고 가시더라고요. 6개월. 그리고 6개월이 지나면 또 와서 또 6개월을 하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신실하시다. 어떻게 자신의 개업을 한 병원을 놔두고 이렇게 6개월씩 와서 어려운 자들, 힘든 자들에게 수고를 할까? 그랬더니 나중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서원했대, 약속을 했대. 내가 의사가 되게 하시면, 의과대학에 합격하게 하시면 내가 어렵고 힘든 자들을 위하여 반드시 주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의과대학을 합격을 하고 의사가 되었는데, 개업의가 되었는데 그 약속이 마음에서 지워지지가 않아요. 주님 앞에 드린 서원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나오게 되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냐 하면 개업을 할 때 둘이 같이 개업을 해가지고 6개월 동안 비는 동안 이 사람이 다른 친구가 그 병원을 운영하고 있고, 그렇죠? 그리고 당신이 들어와서 그 일을 할 때는 또 그 의사는 또 다른 나라에 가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수고를 하고, 아름답죠? 이와 같은 모습으로 소원을 지키는 모습. 그런가 하면 아들이 하나였는데 그 집이 바로 저희 앞집이었으니까 너무 잘하는 거죠. 그 나중에는 아들하고 그 부인 엄마가 같이 와서 그 아빠가 일하는 곳을 방학 때도 그렇고 그걸 보면서 자라나게 되니 뭘 배우겠어요? 이 아빠한테. 그렇구나. 인생은 이렇게 사는 거구나. 남을 도우면서 사는 것이야. 그냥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명문대학에 입학을 하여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의 모습으로 가고 있으니 감사하지요. 예. 하나님께 거룩한 서원을 하고 또한 그것이 거룩한 부담이 되어 억지로라도 지킬 때 여러분 놀라운 역사가 나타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원하려고 하지를 않아요. 맹세하려고 하지를 아니에요. 그것으로 인하여 얽매임을 당할까 봐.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 얽매임을 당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사는 길이요. 그것이 복 있는 인생의 모습인 것이요. 자, 그런가 하면 이제 <clears throat> 다섯 가지 사람과의 관계의 조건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3절로 다시 들어가서 함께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첫째는 입술에 담을 교훈이죠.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비열하게 죄 없는 남을 내려치지 말라는 그런 말이죠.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라는 교훈이죠. 대부분의 경우 어리숙하고 또는 빨리빨리 이해하지 못하고 하는 이와 같은 모습들을 우습게 보는 자들이 있어요. 누구겠어요? 자신이 똑똑하다고 여기고 또 그와 같은 것을 명문 학교나 또는 일을 깔끔히 처리하는 자들 가운데 자존심이 강하고 자부심이 강하고 자기에 대한 그 우월감이 강한 자들이 바로 그와 같은 자들이에요. 참 주의해야 돼요. 주님 앞에 설 때에 똑똑한 자들이 훨씬 더 주님 앞에서 받아야 할 질문이 많을 수 있어요. 자칫 그런 교만함이 어리숙하고 순진한 사람보다는 더 많다는 것이에요. 이와 같은 내용에 대해서 이와 같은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다 더 적극적인데요. 이웃에게 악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전에 거할 자격이 없다. 앞에 다섯 가지는 하라 하라, 이 뒤에 다섯 가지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와 같은 내용으로 오늘 말씀을 주시는데, 이웃에게 악을 행하는 자, 행하는 것이니 손과 발로 비유가 돼서 사기, 도둑질, 강도, 살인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 이웃을 비방하는 자라고 그랬어요. 남의 연약한 부분을 놓고 그것을 가지고 얘기거리로 삼는 자 아니라는 거예요. 긍휼히 여겨야 되는데, 여러분, 이와 같은 자들이 곁에 있으면 참 힘들지요. 아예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같이 휩쓸려 들어갈 수 있고. 네 번째, 다섯 번째가 5절에 있는데요. 같이 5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오늘날 은행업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참 할 말 없는 얘기죠. 은행이 돈을 버는 이유가 이자를 받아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와 같은 이 말씀의 이 상황 속에서 주시는 그 의미는 어렵고 힘든 자, 그들이 누구였겠습니까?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 된 자들. 그들이 힘들어하니 그들이 돈을 꿀 수 있겠지요. 그럴 때는 그들로부터 이자를 받으려고 하지 말아라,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들어 생계가 어려운 자들을 도우라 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전쟁터에서 또는 질병으로 이 가족을 잃고 남편을 잃고 어려움 속에 있으므로 정착하는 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 이제 나그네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마는 그와 같은 자들을 도와라. 계산하지 말고 도우라. 물론 그들이 잘 됐을 때 원금을 받는 것은 뭐 당연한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그랬어요. 오늘날 이 사회에서 어렵고 힘든 자들이 뇌물을 받습니까? 그렇지 않죠. 권세가 있는 자, 오히려 사회적으로 안정된 자가 오히려 더 뇌물을 받아요. 왜냐하면 그 권세와 권력을 가지고 뭔가 행사할 수 있으니 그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이 뇌물을 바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이에 대해서 결코 긍정적으로 보지 아니합니다. 그것은 악한 모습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그때나 지금이나 언제고 나타나고 있으니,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오늘날 한국 사회에도 왜 없겠어요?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되면은 무엇이 문제입니까? 돈이 없는 자가 불공평함을 받는 것이죠. 누구는 뇌물을 바쳐서 일이 잘 돼가는데 누구는 그 상황이 아니 되니 상대적으로 오히려 소위 소외되어 버린 그 특혜로부터 상관이 없어 어려움이 반복되지는 그 모습, 하나님께서는 기뻐 보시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이 생명으로 창조하셨으니 다 사랑하시는데 그런 모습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 이 조건, 10가지 조건을 잘 지켜 행하는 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마지막 절 후반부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뭐라고 말씀하신가 하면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전에 들어가게 되고 그곳에서 주를 마음껏 찬미하며 제사를 드리게 되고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힘입어 다시금 일터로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 모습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때 감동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기대와 소망과 소원이 있습니까? 이와 같은 모습으로 주의 전에 나와 찬송할 때 느낌이 달라요. 찬송 한 소절만 불러도 마음이 뜨거워지고 감동이 일고, 그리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그 영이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니 왜 그렇겠습니까? 바로 오늘 주의 성산에 거할 자가 누구며 주의 전에 살 자가 누구이며, 이와 같은 말씀으로 그들의 마음에 되뇌이며 찬송을 부르는 것은 내가 그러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 복된 자의 자리에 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되는 것이니 저와 여러분이 그와 같은 모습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예배가 기쁨이 되고 찬송이 능력이 되고 기도가 온전히 주님 앞에 상달되어 응답받는 역사가 나타나고, 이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